명사산 정이경. 아마 동쪽에서 왔을 것이다. 저 울음은. 무릎을 꺾어 가면서까지 온전하게 제 등을 내어주는 늙은 낙타의 순종은 걷고 걸어도 사막. 꿈속에서도 사막, 자고 나도 사막일 것이다. 일찍이 깃들지 못한 나무들은 다 어디로 갔을까? 현기증 나는 정발이 사방에 펼쳐져 있고 아직 도착되지 않은 내일이 성긴 가루가 되어 발가락 사이를 더 넓게 벌려 놓는다. 움푹 팬 기억을 더욱 구부려 울음을 새겨넣는 일은 바람이 시키는 일일까? 거친 숨소리와 방울소리 낙타의 느린 발자국마저 바람이 세우고 허무는 어제와 오늘. 별 하나 귀를 세울 때마다 나는 서쪽에 있었다. 산 위의 바다. 정일근. 처음 산을 배울 때 그분은 말씀하셨다. 저 산 위에도 푸른 바다가 있다. 한 번도 산 위에 올라가 보지 않았기에 높은 산정에 바다가 있다는 그 말 믿었다. 산 위의 바다를 만나기 위해 그분 뒤따라 산을 올랐다. 그러나 산정 바다는 보지 못했다. 내 발 아래 엎드린 접시 속의 물 같은 바다만 보았다. 혼자서도 산을 오를 수 있게 되었을 때 그분의 말씀 틀렸다고 말할 수 있었다. 더 높은 산을 오르면서부터 산 위에는 오르는 자만이 발자국 남길 수 있다며 눈 덮인 산정에서 정복자처럼 고함을 질렀다. 불혹의 산을 쉬지 않고 오르다 병을 얻었다.
나는 혼자 산을 내려와야만 했고 걸음마를 배우듯 다시 산을 오르면서부터 나는 한없이 낮아진 자신에 대해 슬펐다. 오르면 오를수록 높아지는 산이 무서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깊어지는 산이 두려워. 그만 산길에서 펑펑 울고 말았다. 그때 내 눈물 속으로 찾아오는 산 하나를 만났다. 괜찮다, 괜찮다 위로하며 스스로 낮아지는 산. 낮아지고 낮아져서 산정 가득 해발령의 바다 담는 그분의 산을 만났다. 산과 바다가 만나 하나가 되는 넓디 넓은 세상 처음 보았다. 시월 새석 속에서 조경석. 북해교에서 계곡길 올라 함께한다. 능선 따라 띄엄띄엄 자리한 예각 날선 자연석 위에서 쭈뼛쭈뼛 날을 세운다. 무딘 조경석 일처럼 꼿꼿이 서 보려는 듯 맑은 물 넘쳐 흐르는 조그만 연못 하나. 둥그런 영임을 굳이 드러내고 싶지 않은 듯 젖은 몸 숨긴 채 일렁인다. 물속 깊숙이 단풍의 반영 들여다보다 속가슴 쿵쾅거려 그냥 내 손 밀어 넣는다. 시월에 짝꿍된 일과 영, 각자 따로일 때에는 있는 둥 없는 둥 하다. 곁에 가까이 다가붙어 있을 때에는 열 배는 더 부푼다. 한이바람 부는 높은 능선에는 고추선 촛대봉의 민머리 불그레하고 붉게 물든 골 나지막히 감춰진 청악 연못 속에는 황혼의 불덩이 검붉다. 저녁하늘 점점 짙게 불타오른다. 행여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이원규.
행여 지리산에 오시려거든 천왕봉 일출을 보러 오시라. 삼 대째 내리적선한 사람만 볼 수 있으니 아무나 오지 마시고 노고단 구름바다에 빠지려면 원추리 꽃무리에 흑심을 품지 않는 이슬의 눈으로 오시라. 행여 반야봉 저녁 노을을 품으려면 여인의 둔부를 스치는 유장한 바람으로 오고 피아골의 단풍을 만나려면 먼저 온몸이 달아오른 절정으로 오시라. 굳이 지리산에 오려거든 불일 폭포의 물방망이를 맞으러 벌받는 아이처럼 등짝 시퍼렇게 오고 벽소령의 눈시린 달빛을 받으려면 뼈마저 부스러지는 회안으로 오시라. 그래도 지리산에 오려거든 세석평전의 철쭉꽃 길을 따라 온몸 불사르는 혁명의 이름으로 오고 최후의 처녀림 칠성계곡에는 아무 죄도 없는 나무꾼으로만 오시라. 진실로 지리산에 오려거든 섬진강 산 그림자 속으로 백사장의 모래알처럼 겸허하게 오고 연화봉의 벼랑과 고사목을 보려면 툭하면 자살을 꿈꾸는 이만 반성하러 오시라. 그러나 굳이 지리산에 오고 싶다면 언제 어느 곳이든 아무렇게나 오시라. 그대는 나날이 변덕스럽지만 지리산은 변하면서도 언제나 첫 마음이니 행여 견딜만 하다면 제발 오지 마시라. 설산에서 석, 연, 경. 하필 절벽 쪽으로 비껴 스치던 눈발이 깨져 날선 바위 틈에 가까스로 내린다.
절벽 사선이 빛난다. 절벽에 쌓이는 눈발, 설산이 눈을 뜬다. 까무룩하고 온기 없는 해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설산에 퍼진다. 말랑한 적막 속살이 설산 심장에서 두근거린다. 이제 설산에 이르렀으니 죽음은 폴대처럼 빳빳하다. 짧고도 길다. 이제 그만 되었다. 분노가 섞인 바람이 절벽에 부슬부슬한 눈발 몇을 날렸다. 고조선의 발자국이 설산을 뛰어 넘는다. 가섭이 석가 발가락을 비비자 시린 발이 사라졌다. 썩지 않는 이력들 연기가 눈발처럼 날린다. 차갑지도 희지도 않은 눈발이 암상 고독한 문을 연다. 이제 그만 되었다.